용산이 먼저다. 세계도시 서울을 일군 저력으로 자랑스러운 용산을 만들겠습니다. 강태웅. 세계적 도심공원, 글로벌 용산공원 만들기. 공원 속 도시, 용산 속 공원으로 온전한 용산공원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비즈니스와 주거의 조화, 융복합 도시 용산 만들기. 다양한 개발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사람 중심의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동서남북 단절된 공간의 통합, 쾌적하고 편리한 용산 만들기. 물리적 공간 통합 및 기능적 통합으로 편의시설을 확충하겠습니다. 지속적 성장, 일자리가 늘어나는 용산 만들기. 주민의 삶의 터전인 생업활동 지원으로 일자리를 안정시키고 미래 성장을 견인하는 기반을 조성하겠습니다. 맞춤형 복지 지원, 더불어 잘 사는 용산 만들기. 용산의 복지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네트워크를 확립하고 어린이, 청년, 여성, 노인, 장애인을 위한 맞춤형 복지를 실행하겠습니다. 안심 청정도시, 모두가 안전한 용산 만들기. 재해, 범죄 제로도시로 건강한 용산을 만들겠습니다. 교육 인프라 확대, 배우고 익히는 용산 만들기. 청소년 교육 인프라의 개선과 평생교육 시설을 확충하고 양질의 프로그램을 만들겠습니다. 용산이 먼저입니다. 여러분이 먼저입니다. 용산을 다시 자랑스럽게 만들겠습니다.